LNG란 LNG는 Liquefied Natural Gas의 약자로 액체처럼 만들어진 천연가스를 말합니다. 천연가스는 수도권 등에 공급되기 위해 보통 가스관을 통해 수송되어 사용됩니다. 그러나 가스관을 통해 수송할 때 일부 가스가 손실되거나 도난이 일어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따라서 LNG는 천연가스의 운송과 보관을 위한 대안으로 각광받고 있습니다. LNG는 마이너스 162도에서 압력을 가해 액화된 상태로 운송됩니다. 이러한 상태에서는 천연가스를 액화시키기 위해 필요한 용적률이 감소되므로 운송 및 보관에 효과적입니다. LNG는 무색, 무취이며 휘발성이 매우 낮습니다. 이러한 특징 때문에 천연가스를 안전하게 운송하고 저장하는 데 적합합니다. LNG는 수송에 필요한 배나 탱크에 넣어져 운송됩니다. 이러한 운송은 전용선 및 탱크로 이루어집니다. 따라서 LNG는 일반적으로 원유 및 석탄과 같은 화석 연료에 비해 비교적 높은 운송 비용이 필요합니다. 이제는 환경 문제가 중요시되는 시대입니다. LNG는 대기오염을 줄이는 대체 에너지원으로 각광받고 있습니다. 또한 유동성이 뛰어나 소규모 전원 발전소나 도시 가스 사업 등에도 사용될 수 있습니다. LNG는 액화 천연가스이기 때문에 대기오염으로부터 자유로우며 전기 생산에도 사용됩니다. LNG는 미래에 더욱 적극적인 에너지원으로 각광받고 있습니다. 탄소 배출량이 적어 친환경 선박으로 분류되는 액화천연가스 LNG 선박 시장에 봄이 왔다. 올해 대형 LNG선 수주는 역사상 두 번째로 많을 것으로 추정된다. LNG선 시황은 연초의 우려가 무색할 정도로 강세를 보이고 있다.
2023년 5월 투자 답안지 작성합니다. 이슈가 증시에 반영될 것으로 예측합니다. 노트 준비하시고 이해 안 되시면 반복 보시면서 종목 체크 바랍니다. 신화마을 안내. 신화마을 투자답안지 채널에서는 주식 투자자분들께 복잡하고 어려운 긴 상식들을 이해하기 쉽게 설명과 투자 참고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 부탁드립니다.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주변 분들께 추천 많이 부탁드립니다.
삼성중공업 이번에 호재 뉴스 보입니다. 18일 삼성증권과 영국의 조선해운 시황 전문기관인 클락슨에 따르면 전세계 대형 LNG선 기준 수주 규모는 2022년 179척으로 역사상 가장 많았다. 월봉 차트입니다. 과거 쭉 비스듬 하향 모습 보입니다. 이번에 호재가 나오면서 기업의 자금력도 충전될 듯합니다. 연결 재무표 봅니다. 2023년 미리 실적 예정치 올려서 3년 적자 모습 다음 23년은 흑자 기록 보입니다. 투자 참고 바랍니다. 2023년 정부에서 LNG가스 민영화 소식에 1승이 급등과 상한가 나옵니다. 기업개요 에는 동사의 사업은 환경장비 사업, 조선 LNG 사업, 소재 사업으로 구분되고 투자 참고 바랍니다. 그 외 많고 많지만 마지막 1종목 더합니다. 조선선재 주봉 차트입니다. 용접봉 만드는 기업입니다. 조선업이 철판 부품을 한 개 한 개 용접으로 이어붙이는 고된 작업이라 수많은 용접봉이 소비될 것으로 예상. 수혜주로 과거 상승 모습 보입니다. 여러분도 투자할 만한 종목이 맞는지 세심히 분석 바랍니다.
투자 잘하셔서 수익 많이 내셔서 주위에 자랑도 많이 내세요. 신화마을 증권 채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세요. 전국민 부자 되시는 날까지.